육팔이구 님이 보내주신 문자입니다. 광운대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서울원 아이파크가 곧 청약을 한다고 해서 보고 있습니다. 향후 전망이 괜찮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광운대 쪽도 굉장히 활발하게 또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. 여기 아이파크 청약한다고 해서 보는데 어떻게 전망 볼 수 있을까요?
네, 광운대 역세권 사업에서 진행되는 서울원 아이파크 청약 보시는데, 자, 일단은 전망 굉장히 좋습니다. 우리가 서울에서 개발이 소외받은 지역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면은 보통 한강 이남에는 금관구라고 해서 금천, 관악, 구로 뭐 이렇게 이제 세 개 지역을 꼽고, 한강 이북 지역을 보면은 노도강이라고 해서 노원, 도봉, 강북 이렇게 이제 세 개 지역을 꼽는데, 개발 소외 지역을 탈피하기 위한 노원구에서 이제 가장 큰 사업인 광운대 역세권 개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자, 위치는 여기입니다. 지금은 빈 땅으로 보이는데 과거에 여기가 이제 물류센터 부지로 이 넓은 부지에 비해서 사실 효율을 굉장히 안 좋게 쓰고 있었습니다. 이 넓은 부지를 현대산업개발에서 맡아서 개발을 진행 중에 있고요. 아파트라든지 호텔, 레지던스, 상업시설, 거기다가 오피스까지 전부 복합적으로 개발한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거기다가 여기에 굉장히 큰 대기업 본사가 이제 하나 이전할 계획인데, 이 광운대 역세권 사업 개발을 맡은 현대산업개발이 현재 용산에 본사가 있는데 이 본사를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 완료가 되는 이천이십팔 년도에 본사를 통째로 이전할 계획입니다. 그만큼 역세권이 개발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한 디벨로퍼인 현대산업개발의 의지가 상당히 이제 강하다, 이런 부분은 이제 볼 수 있겠죠. 자, 거기다가 또 교통 호재들이 이제 상당히 많은데 동북선도 이제 하나 추가가 이제 들어오는 거고요. 또 거기다가 지티엑스 C 노선 이제 공사 중에 있고 조만간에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개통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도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완료가 되는 이천이십팔 년도에 지티엑스 C까지 개통이 이제 되다 보니까 상당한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다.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뿐만 아닙니다. 뭐 이거 교통 호재라고 하기에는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은 상당히 의미 있는 장점이 하나가 이제 더 생기는데, 보통 이 철도가 지나는 지역의 이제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철도를 기준으로 이 양쪽이 단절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 광운대역이 지나는 철도가 지나는 이 월계동도 월계동의 서측 부분과 동쪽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단절되어서 이제 서로 다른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, 이런 이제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현재 이 동쪽과 서쪽을 잇는 철도를 이제 지나는 곳에 도로를 놔서 이제 단절된 그런 부분을 하나로 잇는 이제 그런 계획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듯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만 봐도 이렇게 이제 수많은 장점이 있는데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죠. 지도를 보신 분들, 좀 잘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한눈에 이제 눈치를 채셨을 텐데, 이 강북권 최대 사업이라고 보는 미성 미륭 삼 호, 그러니까 줄여서 이제 미미삼이라고 얘기하죠. 이 미미삼도 이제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 바로 옆에 이제 붙어 있습니다. 이 미미삼 같은 경우에 또 이제 호재가 이제 있는 게 지난주였죠. 십일월 십사일에 이 지구단위 계획이 이제 지정이 되면서 이 재건축 사업의 속도를 확실히 이제 낼 수 있을 것으로 보는데, 여기가 현재 오천 세대가 있는데 이 오천 세대를 육천칠백 세대로 천칠백 세대 가량 이제 늘리는 이제 그런 재건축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광운대 역세권 사업 들어오는 서울원 아이파크가 대략 한 삼천 세대 가량 이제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서울원 아이파크 삼천 세대와 그 다음에 이제 미미삼 재건축 육천칠백 세대가 합쳐져서 만 세대 정도 거의 미니 신도시급으로 재탄생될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전망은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, 제가 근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전망이 훌륭하다가 투자하기 좋다, 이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. 전망이 좋은 건 좋은 거고 투자하기 좋은 지역이냐 안 좋은 지역이냐 이건 또 별개인데, 자, 사실 이제 이 투자성으로 봤을 때 서울원 아이파크가 이제 과연 미래에 이제 시세 차익을 잘 볼 수 있을까, 여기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제 미지수가 있습니다. 고분양가 논란 때문인데, 여기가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삼십사 평 이제 삼십 평대 같은 경우에 분양가가 십삼억에서 최대 십사억 정도까지 나와 있습니다. 이것만 해도 어느 정도 이제 금액대가 이 지역 내에서 가장 비싼 이제 분양가인데, 요즘에 이제 분양가가 다가 아니고 옵션가도 또 붙잖아요. 기본 옵션만 해도 뭐 사실 한 일억 정도는 들어갈 거고, 풀옵션으로 다 넣을 경우에 최대 거의 한 이억 정도까지도 들어갈 수준인데, 이렇게 이제 기본 분양가에다가 옵션까지 다 넣는다라고 하면은 한 뭐 십사억에서 최대 십육억 정도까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워낙 이제 입지가 좋고 이 전망이 이제 좋기 때문에 향후 시세 차익이 조금 더 발생될 수는 있지만은 기본적인 분양가가 워낙 높기 때문에 향후에 뭐 시세 차익이 발생한다라고 해도 상당히 이제 적은 금액이 오를 것으로 이제 보여지기 때문에 시청자분께서 뭐 이제 그냥 단순하게 나 입주해서 편하게 살겠다라고 하면은 청약하시는 거 좋긴 하지만은 입주보다는 투자 목적으로 이제 매입해서 사놓는다라고 하면은 들어가는 투자금 대비 수익 금액이 이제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선택지가 좀 더 있으니까 이 점을 좀 신중하게 보시고 청약을 할지 말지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
예, 주변에 이제 여러 호재들 설명을 해주시면서 전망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전망이 좋은 곳과 투자하기 좋은 곳은 별개라고 합니다. 그래서 분양가나 또 여러 가지 부분 한번 잘 고려해 보시고 결정을 해 보셔야겠네요. 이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